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고성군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님과 백두현 군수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고성군의회 부의장 최상림입니다. 오늘 저는 농림축산업이 직면한 기후변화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고성군 기후변화 대응 방안 마련을 촉구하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기후 서비스를 활용한 기후 스마트 농업 기반을 마련해야 합니다. 올 봄부터 시작된 이상 저온과 섭씨 사십 도를 웃도는 백십일 년 만의 폭염, 가을 태풍과 집중호우 등 이상기후로 상당수의 농가가 피해를 입었으며, 특히 폭염과 가뭄 피해 농경지가 서울 여의도의 약 십 배인 이천구백구 헥타르에 달하는 우리 군도 최근 삼 년간 평균 피해 면적이 구십육 점 육 헥타르에 이르고 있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이천십팔 년산 사과 생산량 전망을 보면 개화기 저온 피해와 여름 폭염으로, 폭염과 가뭄으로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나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식량작물 감자는 최근 기후변화로 기온이 상승하면서 줄기가 생성되지 못하고 생산량이 급격히 떨어져 이천오십오 년까지 완전 멸종할 것이라는 연구 결과에서 보듯이 기후변화로 작물 생산과 품질이 저하되고 농작물 재배시설의 피해는 증가하며 가뭄, 폭설 등 자연재해로 토양 환경이 변화되고 농산물 생산 저하, 병해충 확산 등 기후변화에 따른 농업의 위험지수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유엔 식량농업기구가 이천십 년에 제시한 기후 스마트 농업은 기후변화에 적응하면서 농업 생산성을 높이고 온실가스를 줄이는 신개념 농업기술로 기후 서비스를 활용한 고성군 기후 스마트 농업 기반 마련을 통해 지역 농업의 안정적인 생산 활동을 뒷받침하고 이를 통한 소득 증대와 농업의 공익적 가치를 확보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둘째, 기후 스마트 축산 생산 관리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축산업은 전 세계 농업 지디피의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중요한 산업입니다. 그러나 전 세계 인위적 온실가스 발생량의 약 십사 점 오 퍼센트가 축산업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후변화는 가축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데 고온 및 혹한, 폭염 및 가뭄 등이 발생할 때마다 가축 및 사료작물 생산성 감소, 신종 질병 발생 등 문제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특히 사상 최악의 폭염으로 올 팔월 농림축산식품부의 자료에 따르면 전국의 폐사한 가축수는 지난해 삼백팔십만여 마리를 훌쩍 뛰어넘는 오백칠십이만여 마리로 폐사 피해가 급증하였습니다. 이에 기후변화에 따른 폐가축을 활용한 악어사육 등 신축종 도입을 통해 적응성을 증대하고 축사 냉방장치 설치와 스프링클러, 양수기 등 관수시설 설치, 지원사업, 폭염 대비 비타민과 미네랄 등 가축 면역 보강 첨가제 지원사업, 축산농가의 정전 피해 예방을 위한 농장주에게 실시간으로 알리는 정전 알림이 설치 및 필요 정력, 전력량 대비 백이십 퍼센트 용량의 자가발전기 설치 사업 등으로 폭염 피해에 따른 부작용을 최소화하고 기후변화에 대응해 생산성 극대화를 이루는 것을 목표로 하는 기후 스마트 축산 생산관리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셋째, 기후변화에 맞는 경제림을 조성하여 산림자원의 미래가치를 키워나가야 합니다. 최근 산림청의 멸종위기 고산지역 실태 조사에 따르면 기후변화로 인한 고온과 가뭄 등으로 인해 우리나라 고산지역 침엽수종이 급격히 고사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으며 지리산의 경우 침엽수림 면적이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십사 점 육 퍼센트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기후변화 적응 측면의 산림 생산성 향상과 지속가능한 가능성 확보를 위해 고성군 기후변화에 맞는 경제림 수종, 산림 조성으로 바다와 어우러진 아름다운 경관을 가진 산림자원을 고성군 미래 세대들의 새로운 먹거리 및 관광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넷째, 농림축산업에 대한 기후변화 대응 역량 강화 교육과 연구 용역을 통한 사업 발굴이 필요합니다. 전 세계 평균 기온이 산업혁명 이전과 비교할 때 일 도씨 가까이 상승하고 우리나라는 도시화 현상이 더해져 일 점 팔 도씨 이상 상승하는 등 지구온난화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보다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통계청 분석 자료에 따르면 사과, 인삼 등 주요 작물의 지역별 재배 면적이 기온 상승으로 주산지가 강원도까지 북상하고 있으며 이십일 세기 후반에는 강원도 산간을 제외한 남한 지역 대부분이 아열대 기후로 변하여 이천육십 년대에는 강원도에서도 감귤 재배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기록적인 폭염과 폭우 등으로 심각한 농가 피해가 일어나 농업의 안정적인 생산, 식량 생산을 담보할 수 없게 기상이변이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최근 지역의 기후변화에 대한 기상청 자료를 바탕으로 기온과 생육 상태 데이터를 과학적으로 분석해 최적의 농림, 축산업, 운영관리를 위한 기후변화 대응 역량 강화 교육과 기후변화 대응 연구 용역을 통한 사업 발굴로 농가들이 기후변화 위기를 극복하고 소득을 증대할 수 있도록 행정에서 선도적으로 준비해서 추진해야 합니다. 끝으로 기후변화로 인한 농림축산업 피해를 최소화하고 농업인이 안정적으로 영농할 수 있도록 보다 적극적으로 선제적인 고성군 기후변화 대응 전략 마련을 조속히 마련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오 분 자유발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최상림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